살인정권!
박근혜는 세월호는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살이다! 퇴진하라!
앞서 말씀하신 분이 아닌 것 아니라고 해야 된다. 아닌 것은 아니라고 해야 되고 잘못된 것은 처벌해야 된다. 세월호 배를 건져달라고 부탁하기 전에 책임자 이미 뭐 더 명백하게 드러났는데 자식 몇백 명이나 희생시켰는데 눈치 볼 게 뭐 있습니까? 부정선거 아니라도 박근혜 책임지고 내려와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박근혜 지지하는 어떤 그 어르신이 연세 드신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유병언 얘기를 좀, 유병언 잡혔을 때 얘기가 나왔는데, 유병언이 그놈이 죽지 않으면 박근혜가 정권 내놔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유병언은 뭐 죽은 채로 죽었다고 그분은 박근혜 지지자니까. 근데 사리판 있으신 분이니까 그러더라고요. 저놈이 죽어야 정권이 유지가 되니까 죽은 거라고. 그런데 이 사회가 얼마나 이성이 마비된 세상이냐 하면 세모는 여전히 그대로 건재하고 있습니다. 한강 유람선 그대로 다니고 뭐 그 선장 형을 많이 받았다고 항소했다는데 그때 그 세월호 선장이 중형을 받았다고 항소했을 때 회사 세모입니까?
나모.
그 회사에 청해진 해운에 벌금 2천만 원, 1,000만 원 내렸다고 합니다.
청해진.
벌금 1,000만 원. 결국 그 면죄부 주는 절차를 밟고 있는 겁니다. 법 요식 행위를 통해서 벌금 1,000만 원 회사에 때렸다는 겁니다.
참말.
그럼 회사에 뭐 영업권도 취소시키지 않고 그대로 두는 거죠. 이런 그 비합리적인 상태에서 자식을 잃은 부모들이, 참담하게 가족을 잃은 피해자들이 세월호 진상규명해달라. 우리 80년대 입버릇처럼 붙었던 게 뭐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앞에 세월호 광장만 해도 진상규명까지는 있는데 책임자 처벌이 없습니다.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이 아닐지라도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왜 이게 지극히 당연한 게 빠지느냐? 이게 바로 재벌 독재, 박근혜 부정선거 독재가 유지되는 이유입니다.
대중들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대중들은 먹고 비정규직 만들고 기초생활비 엄청나게 올려가지고 꼼짝도 못하도록 묶어놓고 그 다음에 지식인들은 떡공을 주면서 자기 말 듣고 침묵하도록 회유하는 거죠. 이 구조가 지난 부끄럽지만 노무현 정권 동안 철저하게 이런 구조로 가면서 사회가 이성마비의 사회 시대로 접어든 겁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 하면은 속으로 지나가면서 누가 모르나 알지. 그렇지만 내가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어찌란 말이냐. 이 속에서 하루하루 저들 말대로 위기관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뭐 그렇지만 그거 뭐 잠깐이죠, 잠깐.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죠. 제가 잠깐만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 오늘 뭐 조선일보에서 박근혜 지지율 49% 됐다 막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떠들었습니다. 자기들은 기분이 좋은 모양이면 좋다고 떠들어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박근혜 퇴진 외치던 저희 집회도 오셔서 뭐 단체가 있었습니다. 코리아 연대라고. 오늘도 보니까 유인물 나눠주면서 박근혜 퇴진 외치는데 그 밑에는 남북 보이급 해야 된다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통일 분위기 조성해야 된다고. 만약에 우리가 계속 같이 그분들하고 같이 박근혜 퇴진 외쳤으면 그분들의 요구는 통일운동 탄압하는 박근혜 퇴진이었습니다. 근데 박근혜가 김정은하고 이제 김정은 부하들하고 자기들끼리 그 밑에 부하들끼리 협잡을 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 우리는 박근혜 그 다음에 수순은 이제 남북 정상회담입니다. 김정은이하고 박근혜하고 자기들끼리 만나서 이렇게 모양새를 연출하는 것이 박근혜가 부정선거 위기를 부정선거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계기마다 터져나오는 뭐 성완종이 됐던 최병렬이 됐던 또 권은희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계기마다 터져나오는 정권 몰락의 위기를 그 구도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만약에 똑같이 뭐 박근혜 퇴진을 치다가 한쪽에서 아이고 김정은이하고 통일운동 잘하네. 그럼 우리 박근혜 박수 쳐줘야 됩니다. 그거로 횃불 끝입니다. 이런 누란의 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 횃불에 뜻 있는 분들이 그토록 우려를 했던 겁니다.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
다행히도 횃불이 꺼지지 않고 건재합니다. 이제 박근혜가 할 일은 김정은이하고 남북 정상 뭐 오이사 조치 해제한 다음에 이산가족 상봉 좀 하고 또 기분이 내키든 필요성이 생기면 남북 정상회담 하겠다고 쇼를 떨 겁니다.
이번에만 해도 박근혜 심부름 나갔던 김관진 어떤 자입니까? 저는 건국 이래 이완용의 버금가는 매국 군인이라고 단언합니다. 지 말대로 정권이 바뀌어도 3년 6개월 국방장관 해먹었는데 이명박 정권에서 박근혜 정권으로 들어 정권이 바뀌는데 국방장관 해먹은 자는 이자가 유일합니다. 왜 그러냐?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외세가 미국과 일본의 군산복합체가 요구하는 일을 한국에서 대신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자는, 김관진이라는 자는 매판군벌 외세의 대리인입니다.
맞습니다.
일본의 군사작전권 넘겨 일본의 병참부대는 와서 활동할 수 있다.
반민족 행위자입니다.
동학군 탄압하려고 동학군 도살하러 온 일본군이 병참부대라는 명목을 걸고 왔습니다. 그런데 일본 병참부대는 와도 된다. 일본의 이 나라 군사정보 이지스함이나 위성 띄워서 마음대로 감시해도 괜찮다. 미군한테 전시작전권 요구하면 안 된다.
이한영이보다
이런 사실 뭐 미국이야 국민 정서상 별 거부감이 없다 치더라도 일본의 일찍이 이처럼 군사주권을 넘긴 자는 이완용 말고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자를 상대로 해가지고 자칭 김일성 장군의 뭐 항일 무장투쟁을 이어받았다는 그 김정은이라는 친구의 부하가 와가지고 우리 잘해봅시다. 또 와가지고 뭐 회담을 했다고 하면서 뭐 유감스럽다면서 오늘 김정은이가 뭐 그랬다고 합니다. 화를 복으로 바꿨다고, 통일 분위기를 극적으로 뭐 열어젖혔다고. 김정은은 하루속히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하라고 요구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말도 안 되는 수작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희대의 친일파 매국노하고 같이 손잡아놓고 뭐 위기를 넘겼느니 앞으로 이제 남북 교류 강화한다고 나올 겁니다.
양쪽에서 다 물러나 꺼져야 될 놈들이에요.
이거 이 수를 박근혜가 임기 마지막 해에 써야 되는데 그만큼 몰리니까 통진당 재작년 2주기에 12월 19일 날 부정선거 2주년에 맞춰서 해산시켰듯이 카드 미리 땡겨서 카드 돌려막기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횃불 절대 안 꺼졌습니다.
횃불 이렇게 저쪽에 이렇게 한국 사회가 일제가 들어오면서 한국 사회를 통제할 때 가장 문제가 뭐야? 지식인들 마비시키면서 퍼뜨려 놓은 사고방식이 좋은 게 좋다는 겁니다. 좋은 게 좋다. 우리끼리는 좋은 게 뭐가 좋습니까? 저는 이거 안 좋습니다. 아닌 걸 아니라고 해야 좋은 게 좋다는 친일파 반민주 세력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옳습니다.
그걸 아닌 걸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무슨 대단한 국회의원들도 아니고 과거에 비합법 정의정당 운동가도 아니고 평범한 시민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이건 정말 역사의 진보입니다. 횃불은. 역사의 발전입니다. 횃불 그 자체로. 아닙니까?
옳습니다.
대중민주주의의 정말 진정입니다.
예.
제가 이거 오늘 박근혜가 저기 뉴스 보니까 시진핑 만났다고 중국 공산당 열병식에 간다고 미국 뭐 에헴 하면서 갔습니다. 그럼 박근혜 국가보안법으로 처벌해야 됩니다.
옳습니다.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고발해볼까요?
<laughs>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처벌하면 조사받아야 됩니다. 일본군 불러들인 거 새누리당의 정책전문위원이 이거 현행 한일 군사정보교류협정은 현행 군사비밀보호법 위반의 소지가 있어서 안 된다고 새누리당 전문위원이 얘기했습니다. 그걸 문재인은 가만히 있었고 박근혜가 경북대 출신의 민간인 국방연구위원 한 자를 국방부 차관으로 앉혀서 외국과의 군사조약을 비준했습니다.
다 무효입니다. 원천 무효입니다.
그러면 이거 제가 외환죄로 고발해도 됩니다. 박근혜. 외환죄로 고발하면 재직 중에도 검찰 와서 조사받아야 됩니다. 제가 박근혜 외환죄로 고발을 해볼까요? 뭐 한번 방법 이렇게 재미삼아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하겠습니다.
같이 합시다.
저는 사실 이때까지 남을 뭐 고소 고발한 적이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뭐 인격적으로 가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남들은 다 닭이라고 하는데 그런 여자 상대로 해서 고발하면 내 얼굴 뭐가 될까 싶어서 제가 참는 것 뿐입니다. 근데 뭐 제 얼굴 망가지고 하라면 외환죄로 고발장 접수하겠습니다.
외환죄죠.
외환죄는 외국 외세를 끌어들여서 나라를 위기를 끌어들인 자는 임기에 상관없이 대통령 재직 중에라도 형사조사를 받아야 됩니다.
외환죄는 합시다. 당연히 해야 되죠.
뭐 원하시면 하겠습니다. 예. 근데 예, 그 하기로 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 여자가 가서 중국 공산당하고 가서 심지어 군대 앞에가 짤짤거리고 이렇게 좋다고 했는데 그리고 김관진이라는 자가 황병서하고 우리 잘해봅시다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날 또 코리아 연대 간부들 또 구속했다, 시켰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 코미디 아닙니까 이거? 이성마비의 시대입니다. 이성마비의 시대. 까만 색깔이 빛을 받아서 흰색으로 변했다. 이런 시대입니다.
국정원, 무식한 국정원 요원들의 세상이구만.
예, 박근혜가 정권 말기에 써먹을 미천 지금 다 끌어가면서 그전까지는 뭐 김정은하고 협상할 생각 없었는데 지금 하는 거로 보면 이제 지가 빠져나갈 카드는 오바마 만나도 약발이 안 쓰고 아마 이제 김정은하고 김정은 만나서 <laughs> 우리 잘해봅시다 하면서 또 아마 뜨거운 포옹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 순간에도 부정선거 살인정권 박근혜 퇴진하라 쫓아가서 외치면 됩니다. 아니 북한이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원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하라고 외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옳습니다.
코리아연대 회원 여러분, 부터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하라 횃불에 와서 동참하십시오. 박근혜와 김정은이 짜고 치는 정말 가짜는 공안 탄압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은 횃불의 투쟁에 동참해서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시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옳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저 앞에 이게 탈북자분들 안 오시는데 김정은 싫다면서요. 예, 저도 싫습니다. 그리고 그분들도 친일파 싫어합니다. 그럼 저희들하고 여기 와갖고 같이 싸워야 됩니다.
맞습니다.
부정선거 박근혜 친일 민족 반역자 내려와라. 그래서 다음에 이 앞에 이 탈북자분들 오시면 제가 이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십시오. 진짜 대한민국 아이러니다, 아이러니.
그 다음에 이놈의 문재인 선생, 제가 오늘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어제 식당에서 밥 먹는데 MBN 뉴스를 봤습니다. MBN 애들은 이제 재벌을 대변하니까 더 재밌다고 내보낸 것 같습니다. 문재인이 자기의 중학교 1년 선배라고 비공개로 진행하는 김무성 작은 딸 결혼식에 갔답니다. 그게 이렇게 나왔고 그걸 뉴스로 한 30분 이상 해설가들 불러가지고 저 의미가 뭘까요 하면서 예, 참 인간미가 있습니다.
친일파 자식들.
칭찬해서 하면서 이렇게 그 30분을 밥 먹는데 계속 나왔습니다. 그거. 도대체 이 문재인 선생 도대체 뭐 하는 분입니까? 아니 그 시간 있으면 횃불에 한 번이라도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옳습니다.
사실 나와봤자 별 도움도 안 되지만 본인을 위해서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방향타를 잃어버렸.
일국의 검찰총장이 이건 3.15 부정선 검사가 나와가지고 검찰 간부가 검사 간부가 나와서 3.15보다 더 심한 부정선거라, 조직적 부정선거다 얘기하고 검찰총장이 그걸 수사하라고 하다가 날아갔는데도 가만히 보고 있었습니다. 박근혜한테 부정 대선 자금 줬다고 성완종 씨가 유서 써놓고 자살을 했는데도 이놈 문 선생은 옆에서 아 그건 대선 부정 대선 자금이 아니고 뭐 개인 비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학생들 말로 쉴드라고 합니까? 덮어줬습니다. 자기 당에 가장 가까운 동료인 선배인 한명숙 의원이 누명 쓰고 감옥에 가게 됐는데 이 문재인이라는 사람 나와가지고 대법관 탄핵하자 이 얘기도 한마디 안 합니다. 사람들이 벌써 소송인단에서 몇천 명 서명해서 아마 대법관 탄핵하라고 갖다 줬을 겁니다. 그거를 모르세 하고 문재인 왈 그 최고위원회 와가지고 한명숙 벌금 맞은 거 우리가 모아서 대신 내주자고 합니다.
정치 그만둬야 합니다.
그러면
씨는 정치 그만하십시오.
그 벌금은 왜 물렸느냐? 뇌물 부정자금이라고 받았다고 몰수 그 처분 내린 겁니다. 그 잘난 대법관들이. 그럼 그 대신 내주면 한명숙이 부정하게 뒷돈 받았다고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한명숙 도와주는 겁니까? 대법관 도와주고 박근혜 도와주는 겁니까? 이런 비상식적인 것을 사람들은 가만히 보고 있습니다. 왜냐? 저 사람은 변호사식이나 되니까 내보다 똑똑하겠거니, 또 국회의원식이나 되니까 안 그렇겠거니, 뭐 노무현 친구였으니까 싸우겠거니, 겠거니. 거기에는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좋은 게 좋다. 그 다음에 편한 길로 가자. 그 속에서 그 두 가지 가지고 한 줌도 안 되는 친일파들이 이 나라를 자기들 정말 떡밥처럼 멋대로 주물러 온 겁니다. 아니겠습니까? 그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있으면 정말 사회가 희망이 없습니다. 저도 정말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쳐서 다음 세대는 이 꼴 보지 말자 이렇게 생각하고 말 건데, 아니 아무것도 별 볼 일 없다는 횃불 시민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2년 반 동안 횃불 그대로 가면 13시 감옥 가는 것은 명백합니다. 그리고 권력을 쥐고 있는 놈들이 지 감옥 가는데 그걸 가만히 두고 있겠습니까? 그걸 무너뜨리려고 이 시간에도 가장 발광을 합니다. 청와대 국정상황실에서 지금 하는 얘기 5분 간격으로 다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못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안 이기겠습니까? 이 절대 숫자 작은 거 아닙니다.
오늘 얘기 난 중에 수학이라면 박근혜 외환죄로 고발하기로 하고, 제가 조금 더 토를 달면 오늘 그 박근혜가 중국 공산당 대표 만났다 하니까 그 중국 공산당이 그 이겼을 때 잠깐 보면 처음에 그 얘기 잠깐만 드리겠습니다. 정강산에서 국민당 나름대로 근거지를 갖고 있다가 장개석 군대 포위돼서 몰살당할 것 같아서 도망갔습니다. 도망 처음 갈 때 유속이라는 사람이 그 지도자였습니다. 최고 지도자였는데 유속이가 도망가는 걸 지도했는데 얼마 가지 않아서 병력이 3분의 1로 줄었습니다. 도저히 못 견딜 지경이 돼서 준이라는 데서 다 모여서 잠시 쉬면서 우리 회의 좀 하자. 회의하는데 그때 분위기가 심상찮아졌습니다. 전부 다 유속이 쳐다보면서. 그래서 유속이가 알아서 아, 모택동 동지한테 앞으로 지도권을 넘기겠다. 이렇게 하고, 모택동은 뭐 시골에 호남사범학교 나오고 북경대 도서관 사사하던 경력으로 보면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때 모택동한테 지도권 넘기겠다 쏙 빠졌습니다. 왜냐? 모택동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모양을 갖추고 쪽수를 갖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무조건 도망가서 일단 살아야 된다. 있는 거 다 버리고 도망가야 된다. 유속이는 정강산에서 10만 병력이 살림하던 거, 그 중에서 제일 아까운 거 무기 중에서 제일 아까운 거 대포, 그거 분해해가지고 병사들 등에 다 지웠습니다. 하나에 50kg씩 40kg씩. 그거 지고 도망가려고 하니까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장개석 군대 국민당군 밥이죠. 유속이 지하에 병력의 3분의 1이 죽었습니다. 모택동이 오늘부터 이때까지 그러면 그 피땀 흘려서 지고 온 대포 그거 지고 오려고 동지들이 몇만 만 명 이상 희생됐는데 전사들이 그대로 다 버렸습니다. 횃불이 200명 300명 모이면은 우리 무시 덜 당할 것 같다. 대포 들고 가는 거와 똑같습니다. 대포 그대로 분해해서 지고 갔으면 사천성 앞에 이르기도 전에 모택동 군대는 전멸했습니다. 다 버리고 몸만 빠져나와서 가장 올바른 길로 갔기 때문에 살아남아서 연안에 도착했을 때 3,000명이 살아남아서 4년 만에 중국을 장악했습니다. 지금 박근혜가 굽신거리면서 눈도장 찍으러 가는 그 중국 공산당입니다.
공산당.
횃불은 그 중국 1945년에 40년대 중국 공산당보다 그분들보다 더 역사의 진보입니다. 우리는 무슨 당이 있는 것도 아니고 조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각자 뜯어놓고 보면 잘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대로 가면 십상시 감옥 보내, 잘하면 박근혜도 감옥 보내, 아니 내년 상반기에 민주대연합 구축하면 내년 상반기에도 내년에도 박근혜 끝장낼 수 있어. 임기 안에도. 저 우리만 고립돼서 옳은 주장이기 때문에 우리만 하자는 거 아닙니다. 박근혜를 끌어내릴 수 있는 필요 조건, 우리 경계를 유지하면서 충분 조건, 민주대연합으로 확장해야 되는 겁니다. 횃불이 200명, 300명 늘어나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자칫하면 횃불 곧 해산되고 전멸합니다. 오늘 출발 때 20명인데 이 자리에서 50 이렇게 숫자가 늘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땅도 없어, 돈도 없어, 조직도 없어, 유명한 사람도 없어. 그런데도 우리가 어떻게 싸울 수 있느냐? 저는 그때보다 그 대중들이 역사가 사회가 훨씬 발전해서 대중들의 수준이 높아진 것 첫째. 그리고 횃불 안에서 민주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무너지는 겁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보고, 아, 저 사람은 가령 박근혜가 밉다고 해서 김정은이가 내려와서 대신 끌어내리면 어떻게 되겠느냐, 더 안 좋아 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박근혜가 그걸 내세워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김정은이가 대신하면 너 좋겠냐? 국민들 위협하고, 문재인이 내 자리 대신하면, 안철수가 대신하면 내보다 잘할 것 같나? 그렇게 하면 제가 봐도 웃긴 문재인인데 누구도 동의 안 하죠. 이렇게 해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시민들이 정말로 민주주의를 하고 통일을 하고, 아 정말 민주주의로 시민들의 자발적인 아래로부터의 민주주의로 박근혜를 끌어내린다. 그거 보여주면 당연히 다 동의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언론이 막혀 있습니다. 횃불의 싸움은 지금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훌륭합니다. 그것이 이제 민주대연합으로 박근혜 퇴진, 저기 앉아서 노래 부르는 것도 좋지만 노래도 부르면서 박근혜 퇴진하라고 외쳐야 되는데, 저분들이 가지고 있는 공포와 결핍을 신념과 합리성과 용기로 바꿔주고 그렇게 하면서 민주대연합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거대한 물결로 박근혜가 알아서 감옥 가기 싫으면, 맞아 죽기 싫으면 이승만처럼 내려와야 되겠다, 이렇게 하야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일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안타까운 걸림돌은 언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언론. 문재인 잘못하는 거 뭐 다 잘 알죠. 재산 재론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가지 조건은 언론이 막혀 있다는 것이 횃불투쟁이 횃불이 민주대연합으로 박근혜 퇴진시키는 민주대연합으로 거대한 민주대연합으로 발전하지 못하는 가장 결핍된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그 속에서 끝까지 싸워나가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사회를 봐야 되는데 원래는 아무 말씀도 안 드리려고 했습니다. 얼떨결에 말씀을 사회를 보게 돼서 말씀을 많이 드렸고 또.